어? 어, 너무 숨막히는데 이건? <laughs> 아니 view가 너무 폭력적인데요?
뭐라고요?
네 옆에 있는 건 마오라고 하는 이 유토피아호에서 끝까지 남아 도와준 니케의 홀로그램이야.
아니 실제로 병원에서도 약간 이런 조현병 증상 있으신 분들한테는 그 어떤 팩트도 얘기해주면 안 되거든? 긍정도 부정도 하면 안 돼. 근데 이렇게 단호하게 아니라고 한다고?
피나가 어떤 니케였는지는 모르지만 같은 양산형이라 생긴 게 닮았을 뿐이겠지. 다시 한번 말할게. 네 옆에 있는 건 피나가 아니야.
그 입 닥쳐요!
<gasps> 도로시가 라피에게 달려들었다. 어머머머! 몸을 추스리며 일어나는 라피. 그 앞으로 도로시가 천천히 걸어간다.
그 누구도 나에게서 피나를 빼앗아가지 못해요.
피나가 아니라고.
근데 얘는 진짜 피나가 아니어도 상관없는 건가? 그러면 그냥 방주로 돌아가서 양산형 한 마리 붙여주면 되는 거 아니야?
한 번만 더 피나의 이름을 입에 담으면 용서하지 않...
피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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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나. 누가 봐도 아닌데 자기 좋을 대로 해석해서 민폐를 끼치고 있네. 이래서 아가씨는
야! 그만해 라피야!
당신이!
도로시가 달려든다. 어머머머머! 빨리 화해해! 빨리 친구야 미안해 하고 끌어안고 뽀뽀해.
도도한 척, 똑똑한 척은 혼자 다 아는 주제. 정작 눈앞에 있는 게 뭔지도 구분 못하는 주제. 그러니까 세상 물정 모르는 아가씨 소리를 듣는 거라고!
그건 니 혼자만 하는 말이잖아.
제대로 이별한 주제!
도로시는 라피가 부러웠나봐.
좋은 일만 있었던 주제! 덩달한 척, 다 아는 척 짓거리지 마시죠!
와, 야 연기 뭐야?
아가씨다운 솜주먹이. 네!
모습만 바뀌었다 뿐이지 약해 빠진 건 여전하시군요!
라피와 도로시는 계속해서 주먹을 주고받았다.
너 알고 있었네. 피나가 아니라는 걸 처음부터 알고 있었지.
무슨 얘기를 하는지 모르겠는데요.
아니 근데 이게 회피형이라고 할 수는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렇게라도 피나가 보고 싶었던 거 아닐까? 이건 지금 라피가 얘 스토리를 몰라서 할 수 있는 말이긴 해.
네가 피나라고 믿던 홀로그램이 네 앞에 서있든 말든 주먹을 휘둘렀어. 도로시, 뭐 하자는 거야? 아니, 뭘 하고 싶었던 거야?
그냥 같이 있고 싶었어요.
현실 도피야.
현실, 도피 하는 게 뭐 어때서요? 그게 뭐 어때서요?
현실이 괴로워, 도로시.
예, 괴로워요.
아이고.
괴롭다고요. 나를 구원할 수 있는 건 오로지 나뿐. 그런데 그래서 외로워.
아니 이 대사 들으니까 딱 그거 생각난다. 사랑받고 싶었으니까. 그게 나는 그게 진짜 도로시의 정체성이 보이는 대사라 생각했거든? 생각보다 솔직하지 못하면서 솔직한 친구네. 그냥 한결같다. 사랑받고 싶어서 외롭지 않고 싶어서 이러는 거잖아. 근데 옆에서 <laughs> 가만히 냅두질 않네.
도로시, 우리는 지금 살아있어. 그러니 살아있는 우리 목소리를 들어줘.
지금 라푼젤 앞에 서서 도움을 요청하고 있는 제 목소리를 들어줘요. 그리고 손을 내밀고 있어요. 이 손을 잡고 일어나줘요.
도로시는 근데 계속 도와달라는 식으로 신호를 보냈던 것 같아. 너무 힘들다고.
아, 그랬었지.
도로시.
제가 할게요.
어?
저만 할 수 있어요.
도로시.
근데 이게 난 잘 생각했다고 생각하는 게 어쨌든 저거는 도로시가 없애야 도로시한테 피나라는 미련이 없어질 것 같아. 도로시 손으로 하지 않으면 얜 계속 이럴 거야.
피나, 저는 미련 속에서 살고 있어요. 돌아가고 싶어요. 사랑받던 때로, 사랑할 수 있었던 때로 보고 싶어요. 피나, 잘 가요. 내 소중한 날개.
모든 권한을 회복했습니다. 유토. 유토피아호의 방향을 전환. 동력원 쪽에 이상 감지, 유토.
에?
초거대 랩처입니다, 유토.
예? 아니 지금 슬퍼할 시간도 없는 거야?
떼어내지 않으면 제어할 수 없습니다, 유토.
아우 미친 크라켄.
결국 랩처인가요?
나 근데 이거 아까부터 생각했던 건데 라피가 도로시한테 친구가 되어준다 그랬잖아. 난 근데 3주년 때 assemble 한다는 게 그런 의미 아닐까? 새로운 갓데스가 나오는 게 아닐까? 아니 공식 아니에요. <laughs> 성지되냐고요? 아니 그건 아니긴 해요. 이번 거로 느낀 게 오히려 레드후드처럼 바뀌어가지고 도로시랑 좀 더 티격태격하면서 공감할 수 있는 게 늘어나지 않을까? 그래서 일부러 좀 더 레드후드처럼 만들었던 것 같아 이번 스토리를. 약간 근들감일 수 있는데 3주년까지는 아닐 수 있지만 나는 좀 그럴싸하다고 봄. 3주년 assemble 이미 공식이 근들갑덤. 어떻게 할 거냐? 뉴 네오 갓데스 해서 파이오니아 플러스 레드후드였던 라피. <laughs> 그리고 잘하면 모더니아? 릴리바이스 포지션 땅땅땅. 이거 근데 3주년까지 좀 더 이후로 봐도 될 것 같기도 하고, 여기다가 뭐 플러스로 페어리테일 애들 까지 하면은 진짜 assemble 될 듯. 여기서 이제 내가 나와서 갓데스 <laughs> 스쿼드 어쩌고 하고 외치는 거임. 그러면 다들 피가 그냥 들끓는 거야. 어때 어때? 내가 전설의 지휘관이 되는 거임. 이건 진짜 그럴싸한데? 근데 모더니아 릴리바이스 이 떡밥이 좀 풀려야 될 듯? 이거는 사실 추측이라서 아직 공식으로 뭔가 나온 게 없어가지고 이거는 좀 풀려야 나올 것 같고, 그래서 3주년 아니고 좀 더 걸릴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.
그 전설의 지휘관 모자를 누군가에게 받으면 아주 근들근들하기 좋겠구만.
<gasps> 근데 최근에 저기 뭐지? 아르카나 이벤트에서 갓데스 관련된 이야기가 좀 풀렸잖아요. 그래서 조금 가능성 좀 보고 있긴 함. 요즘 슬슬 도로시 서사? 갓데스 서사 좀 마무리 단계인 것 같아서. 그리고 저기 뭐야, 얘네 갓데스 애들은 과거의 일이기 때문에 늘어날 수가 없어. 오히려 이후로 봐야 돼. 그래서 비행선까지 찾아가지고 과거의 스토리를 서사를 마무리하지 않을까? 계승을 한 명씩 한다? 근데 모더니아는 좀 애매하긴 한데, 모더니아 그리고 이제 아니스도 오버스펙 나오고 네오는 딥 <laughs> 이러면 얘기됨. 그래서 아니스는 응원단장, <laughs> 네오는 딥이야. 딥이야. 그냥 딥이야. 얘 지금 뭐하고 있냐? 얘네? 그래서 나는 슬슬 주년 스토리 추측할 때 저렇게 나올 것 같아 나는. 근데 3주년 아니더라도 저렇게 나올 법 하지 않냐? 아무튼 난 이번 여름 정말 재밌었던 것 같아. 그리고 나 어제 꿈 꿨는데 니케 공방 또 하는 꿈 꿨거든? 설마 또 큰 거 오나? <laughs> 응. 아니야, 유출 아니고 진짜 진짜 자다가 나온 꿈이야. 진짜 진짜 내 실제 꿈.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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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이쿠롬 공방한다. 자다가 형석씨가 귀띔해줬나요?
아, 모르는 사이라고요.
나 이거 알아. 요즘 유튜브 보니까 유출을 통해서 봤다고 하더라.
아니야, 진짜 진짜 잤다고.
응응 우리 모두 쉿.
나 진짜 나 휴방 5일 동안 했다고. 뭔 소리야. 나 지금 니케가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도 몰라.
5일 동안 시프트업에 붙잡혀갔다 왔네.
아니라고요. <laughs> 아니라고. 블라블라.